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명을 감당할 사역자에게 절대로 필요한 사명 수행의 대원칙을 행동을 통해 훈련시키는 내용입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부여받은 마지막 단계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명자는 반드시 이 과정이 거쳐져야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는 목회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봉사하는 일로 부름을 받은 모든 사람, 즉 주님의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 사명 수행의 대원칙을 반드시 거쳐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자 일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명자의 제1원칙은 하나님의 지시대로 순종해야만 합니다. 22절 23절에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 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명령하신 명령은 일어나서 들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들로 나가라. 빨간 줄로 거기를 네모칸을 해놓으십시오. 들로 나가라. 여기에서 말하는 들은 넓은 골짜기를 말합니다. 어느 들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넓은 들판이든 좁은 들판이든 그 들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왜 들판으로 나갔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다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들로 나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23절에 보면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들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에스겔의 순종의 결과가 23절에 드러나 있습니다. 그 들판에 나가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만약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냥 집안에만 있었다고 하면, 들로 나가지 않았다고 하면 그는 하나님의 대변자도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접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지시대로 따라야만 합니다. 주님을 위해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사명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일꾼들은, 주님의 일꾼들은 어찌하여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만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때로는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명령이 바보스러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왜 갑자기 집에 있다가 들판으로 나가라고 그럽니까? 할 일도 그렇게 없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다짜고짜 따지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명령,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에 그냥 들로 나아가는 겁니다. 들로 나아갔더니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접하게 되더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일꾼들로, 주님의 일꾼으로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나에게 희생을 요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것이 때로는 나에게 손해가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명자요 주님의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는 내 생각이 개입될 필요도 없습니다. 거기에는 내 이득 같은 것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되는 겁니다. 사명자의 제2원칙은 훈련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24절 25절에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들판으로 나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서 문을 걸어 잠그라고 명령하십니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문을 닫고 칩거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25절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몸을 마비시켜서 집에서 나올 수 없게 하겠다. 내가 너의 몸을 동동 매어 묶어서 마비시켜가지고, 우리 번역 성경은 좀 잘못되어진, 좀 애매하게 번역이 됐습니다. 내가 너의 몸을 마비시켜가지고 너의 집에서 나오지 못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의 이런 행동은 앞으로 사명을 감당할 때 백성들의 심각한 박해가 오게 될 텐데 그 박해의 현장에 그냥 바로 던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잠시 이 박해를 받을 것에 대한 훈련의 과정, 사람들과의 교제를 끊고 침묵 가운데 세상을 피해 숨어 사는 은거를 요구하시면서 에스겔이 앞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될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임해야 될 엄청난 박해 현장 속에 그 박해를 미리미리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도록 만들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엄청난 박해들이 에스겔에게 올 텐데 이 박해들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이런 훈련의 과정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훈련을 이겨내는 과정, 이 훈련을 통해서 박해를 이겨내는 훈련들, 이런 훈련을 해야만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명자들은, 주님의 일꾼들은 어떤 핍박이 오더라도 멈추지 말고 사명을 감수해야 할 훈련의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훈련을 거치지 않으니까, 훈련되지 않고 바로바로 현장에 투입되니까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사명의 자리를 포기하고 맙니다. 사명자의 길은 반드시 핍박이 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고난이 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5장 10절부터 12절에 말씀하시기를 박해가 있겠지만 그 박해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클 것이다 라고 예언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의 길은, 주님을 따르는 길은 반드시 박해가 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박해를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내하면서도 그 사명자의 길을 가는 자에게는 하늘의 상이 크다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박해를 이겨낼 훈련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자들, 사명자로 세움을 받은 자들 훈련해야 됩니다. 훈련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 앞에 바른 사명자가 될 수 없습니다. 사명자의 제3원칙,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만 전해야 합니다. 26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역하는 백성이기 때문에 에스겔의 혀를 입천장에 붙게 해서 벙어리가 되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는 책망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인생, 하나님을 반역하는 인생이기 때문에 에스겔로 하여금 말하지 못하게 해서 그들이 그냥 벌받게 하겠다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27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에스겔이 파수꾼의 사명을 맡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전해주는 말을 백성들에게 전해줄 때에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혀를 풀어놓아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을 전할 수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을 수 있게끔 에스겔의 입을 풀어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에스겔의 말을 들을 자는 들을 것이고 듣지 않을 자는 듣지 않아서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 대한 책임은 그들이 져야 된다는 거예요. 살고 죽는 것은 그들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이고 자기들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반역하는 백성이기 때문에 여전히 듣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에스겔의 입이 열리게 되는 때가 언제인지 주목해야 합니다. 에스겔이 사역을 위해서 입을 열 때 그의 입이 열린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 말씀을 전할 때 닫혔던 입을 하나님이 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은 패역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의 혀가 입천장에 붙어서 말을 못하게 벙어리 되게 하셨지만, 그러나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입천장에서 혀가 떨어지고 벙어리 되어졌던 혀가 풀려져서 그 입이 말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전할 때 그런 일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명자는 하나님의 충실한 대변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은 일의 주체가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늘 명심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왜 분란이 일어납니까? 왜 시끄럽습니까? 자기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요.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그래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니까 그래요. 하나님의 일하는 것, 교회 일하는 것, 이 일의 주체, 사역의 주체는 절대 내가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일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도구가 하나님의 종이 큰 소리 내려고 하고 자기 고집 내세우려고 하고 자기 의 드러내려고 하고, 종이 뭘 드러냅니까? 종이 뭘 보상을 바랍니까? 종이 뭘? 종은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겁니다. 그게 종이에요. 원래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 종이라고 하는 것에서 근원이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오이코스, 오이코노스, 이 직분이라고 하는 것, 교회에서 특별히 집사의 직분 그랬을 때 이 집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교회 전체적인 일들을 맡아 하는 모든 직분자들이 이제 통틀어서 이야기를 했을 때 원래 그 집사의 어원이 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종. 시종 드는 사람.
다시 말하면 직분자들은 종으로서 시중을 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종으로서 시중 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무언가가 자기 행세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직분자입니다. 이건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분란이 일어나는 것이고 교회가 분열이 일어나는 것이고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왜 교회들마다 항존 직분자들을 세울 때 시끄럽습니까? 한국교회 보십시오. 항존 직분자 세울 때 분열이 안 일어나는 교회가 없습니다. 항존 직분자들을 세운 이유는 교회를 더욱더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더 잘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항존 직분자들을 세우는데 이런 일들이 오히려 교회가 더욱더 골치 아픈 일들만 생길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항존 직분자들이 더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다라는 것입니다. 그거는 직분에 대한 오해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분자는 하나님의 도구이고 하나님의 종일 뿐입니다. 내가 직분을 얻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뭔가 좀 권력을 더 얻었다. 내가 뭔가 성도들에게 더 큰 소리 할 수 있는 위치에 섰다. 목사에게 뭔가 좀 할 말이 있는 자리에 섰다. 아니요, 착각하지 마세요. 목사도 하나님의 종이고 직분자들도 하나님의 종일 뿐입니다. 종이 목에다 힘줄 필요 없습니다. 괜히 종이 목에다 힘주면 하나님이 한번 탁 치면 부러집니다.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까불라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종으로 세웠지 우리를 권력자로 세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를 섬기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이고 어떤 모양으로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명자들입니다. 사명자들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그 원칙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 원칙, 하나님의 지시대로 순종하라. 두 번째 원칙, 훈련의 과정을 거쳐라. 세 번째 원칙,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만 전하라. 우리는 이런 사명자의 원칙을 가슴에 새기고 그 삶의 원칙이 나의 삶이 되게 하여 내가 섬기는 교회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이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는 우리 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시대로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려고 할 때 어떤 박해가 온다 할지라도 훈련의 과정을 거쳐서 이 박해들을 이겨내고 사명을 완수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만 전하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도구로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여 우리 모두가 사명자의 자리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